안녕하세요. 오늘도 준등기 택배깡 할 거예요. 오늘은 이거 찍고 직구 영상도 같이 찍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준등기깡을 찍으면서 나의 텐션을 올리고, 일단 반택 하나, 이거는 편택. <laughs> 아, 잠깐만. 편택 하나, 반택이었나가? 아니, 다 준등기였나? 하나, 둘 해서 5개를 모아놨네요. 오늘을 위해 다 모아놨다. 하나씩 까볼 건데 뭐부터 까야 될까? 큰 거부터 깔게요. 일단 자리 차지하니까 큰 거부터 먼저 까고 다음부터 까야겠어. 이거는 반택으로 받은 거고, 이거는 뭔지는 알아요. 반택이 여기 하나밖에 없었어가지고. 오! 한번 차가 왔네요. 근데 이렇게 안전하게 왔냐? <laughs> 나중에 일로 와야겠다. 자, 두 개가 왔고 감사합니다. 오! 덤을 뭐 이것저것 보내주셨어요. 오, 막 그렇게 엄청 그런 거 안 샀는데 저 이거 로그 샀거든요? 로그 양도를 받았어요. 개봉된 로그. 그러니까 잠옷은 있으니까 필로우를 양도 받았어요. 덤 먼저 빠르게 보겠습니다. 자, 덤들은 이렇게 비공구들을 다 모아가지고 정리를 TV 보면서 한 번에 싹 하거든요. 진짜 덕질한 지 얼마 안 되고 포카 모은 지도 얼마 안 됐는데 맨날 얼마 안 됐다고 하지만 근데도 진짜 많더라고요. 진짜 많이 주시니까 감사합니다. 이거는 필로우. 아! 제가 2차, 3차는 아예 구매를 안 했고 2차 때는 필로우를 확실히 쓸 것 같진 않아서 후기가 되게 좋긴 한데 쓸 것 같진 않아서 필로우를 안 샀어요. 대신 필로우를 안 사고 악마 잠옷을 샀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아, 이거 포카를 어쩌지? 그럼 만약에 잠옷 포카를 하나가 더 생기면 교환을 할까 고민을 했었는데 존이 부스라 기다릴 수 없었어. 예쁨. 포카 둘 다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. 잠옷 포카도 그렇고 이 필로우 포카도 그렇고 둘 다 너무 예뻐. 그러네. 아, 이거 슬리퍼도 빼야 되는구나. 이거랑 이거는 메이킹 로그. <laughs> 이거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흰색 와이셔츠 입은 거 진짜 너무 어른 같아서. 저는 휴식을 취할 때 얼마나 한심하게 살았나를 봅니다. 그래야 뿌듯하거든요. 베드 베개를 베어도 나쁘게 산 게 아닙니다. <laughs> 오늘은 저 휴무라서 한심하게 살려고. 오늘 얼마나 한심하게 사는가를 보고, 하지만 오늘 엄청나게 한심하게 살 거니까 미리 천사잠옷 입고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일단 로그 왔고 다음에 이거 먼저 준등기 하나 더.
아, 불안해가지고. 이러다가 나중에 포카를 하나 잘라먹을까 봐 너무 불안하긴 해요. 이거는 온콘 미니 포카를 양도래. 드보를 하긴 했는데 왜 양도를 받았냐면 그냥 권장했는데 저렴하게 올라왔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유닛 때문에 양도를 받았어요. 이렇게 4장. 석진이 이건 중복이라서 한 장과 두 장이 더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유닛 때문에 양도를 받았어요. 석진이네 유닛은 이거 하나 더 있으면 드볼이라 얘 양도 받고 이거 두 개가 더 와서 이 두 개 나머지 두 개는 기회가 되면 천천히 양도를 더 받을 생각이에요. 유닛 양도 끝. 유닛 양도? 유닛 드볼 끝. 그래서 하나 더는 천천히 하고 얘 먼저 아까 주소를 보여드렸던, 아니 이거는 굳이 굳이 설인데 <laughs> 편택으로 보내주신다 그래서 배송비를 3,000원씩이나 냈다는 이게 포카일 거고, 더 먼저 빠르게 보고 이거는 미니 포카 사이즈 미니 포카죠. 딱 봐도. 근데 포카를 이렇게 아닙니다. 짠! 여기 포카에 테이프! 아, 포카에 테이프 붙었어! 와, 하나 장난 아니네? 아, 어쨌든 이거 한국, 아, 말도 안 나와. 스피콘 유닛이랑, 이거 태영이랑 윤기 되게 예쁘네요. 이거랑 일본 스픽. 이것 때문에 양도를 받은 건데, 이제 하나는 하자가 장난 아니고 하나는 지금 테이프를 붙여주셨네, 포카에. <laughs> 이거 편택으로 보내가지고 배송비를 3,000원이나 받았네? <laughs> 아! 아, 진짜 열받아. 자, 미니 포카를 일부러 이제는, 아 그래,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지만 이제는 개별로 절대 양도를 받지 않으려고 해요. 준등기 값이 더 들어. <laughs> 근데 어차피 얘를 제가 두 장이 있어서 얘는 어차피 개별로 해야겠다라고 해서 양도를 받았는데, 와, 하나 장난 아니다. 아닙니다. 어쨌든 석진이 되게 예쁘다. 그래, 너가 예쁘니까 됐다. 열받아. 싸네 이거. 이거는 MD 포카. 아! 깜짝이! 더 먼저 빠르게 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MD 포카. MD 포카 욕심을 조금 내고 있잖아요. 레전드 MD 포카들 꼭 받아야 하니까, 꼭 있어야 하니까. 근데 이거를 조금 뭐지?
일단은 짠! 이 뭐냐, 일본 여권 케이스. 석진이만 양도를 받으려고 시세가 조금 있다 보니까 했었는데 내장 일괄로 양도를 받는 게 더 낫더라고요. 가격이 차라리. 그래서 그래 그래 포켓하네. 그래 이렇게 보내야지. 열받아 진짜. 그래서 윤기랑 남준이도 일괄로 데리고 왔어요. 얘네는 보낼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이 세 장을 해서 조금 세 장을 같이 일괄로 해서 가격대가 조금 있는 상태로 받아온 편이어서 보낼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은 있는데 아직은 생각이 없어요. 그래서 양도를 보낼 수는 있겠다. 어머 어머, 이거 존나 예쁘다. 개 예쁘다. 어머, 돌았음. 일단 이따가 얘기하고. 어머, 어머, 얘네 뭐야? 저 이 일본 럽셀 이거 이 미니 포카를 포함한 이 <laughs> 말을 못함. 이것도 진짜 너무 좋아하거든요. 이 꽃밭에서 찍은 이 꽃둥이들, 꽃돌이들. 너무 예쁘다. 민혁이 뭐야? 그래서 이렇게 레전드 포카지. 포카를 보내주실 거면 이렇게 보내주셔야지. <laughs> 좀 열받음. 됐고, 그다음에 이거 따고 보여드리면서 그거를 쳐야 되는데 뭔지 아니까 이거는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미니 포카는 이제 절대로 개별로 양도를 받지 않기로 마음을 먹었어요. 그래서 뭔 소리냐 이게 드보로 양도를 받았다. 제가 얼마 전에 뭐냐 MD 포카를 보고 아, 야, 얘는 미니 포카를 받아야겠다라고 한 포카가 있지 않습니까? <laughs> 양도를 받아버렸어. 그래서 큰맘 먹고 큰맘은 안 먹었어요 사실. 아, 양도 받아야지 이러고 그냥 받았어요. 사실 일단 더 먼저 빠르게 보고. 감사합니다. 근데 너무, 너무 귀여운 걸로 많이 보내주셨다. 이거 하트 이거 스티커 되게 제가 요즘 발주놓고 싶어가지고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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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 까자. 미친. 양도 받았어. 아, 저 손 떨고 있나요? 짠! 머사터 미니 포카를 아예 그냥 드볼로 받아버렸습니다. 아, 그래. 포카 상태가 이래야지. <laughs> 아직도 열받아 있음. 이게 너무 제가 진짜 이거를 양도를 받으면서 고민을 했던 게, 얘 이거 머사터를 양도를 받을까 아니면 일본 럽셀 미니 포카를 양도를 받을까 엄청 고민을 했었거든요. 근데 머사터를 양도를 먼저 받았어요. 얘는 제가 곧 받을 겁니다. <laughs> 준이잖아. 요즘 너무 텐션이 높네요. 이래서 오늘 그래서 오늘 사이즈가 다 미니포카 사이즈로 받았구나 내가. 어쨌든 이렇게 머사터까지 해가지고 완벽하게 도착을 했습니다. 잘 도착했습니다. 잘 받았어요. 잘 받았는데 좀 욕을 하고 싶어서 그렇지. 자, 슬슬 살짝 껴주고 <clears throat> <gasps> 이거 왜 이렇게 잘 어울리냐 근데 진짜. 제가 그 MD 포카 보고 그건 셀카 포카니까 더 그런 것도 있지만 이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? <laughs> 오늘 말을 못하네. 이 컨셉이? 김석진 미니포카를 포함한 모든 그냥 컨셉 사진 중에 진짜 베스트예요. 아, 그냥 문들이긴 하다 사실. 이게 내가 베스트라고 하면 뭔 소용이냐. 얘랑 사실 이 일본 스픽도 너무 이뻐서 좋아하는 거기도 하고 이 제가 미니 온콘 착장도 되게 좋아하잖아요. 아, 그냥 다 좋아하는 건가? 귀여워. 아, 드볼로 양도 받는 게 낫겠다. 개별로도 양도를 해주시는 분들이 많긴 한데 준등기 값이 더 나오겠다 싶어서 이제는 그냥 드볼로 양도를 받자. 미니포카 지금 이제 드볼 해야 되는 몇몇 개 빼고는 그냥 이제 양도를 받을 거면 드볼로 받을까 생각 중이에요. 아이씨, 이거 조금 빡치네. 아, 센터가 안 맞아가지고 뒷면 센터가 안 맞네요. 불안하게 왜 이래. 슬리브에는 제가 천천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준등기깡은 너무 많아. 너무 많아서 너무 기분 좋아. 이렇게 다 미니포카 사이즈로만 잔뜩 왔네요. <laughs> 기분 좋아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끝! 다음에 만나요.